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정점이티비의 점점이고요. 오늘이 전투 테스트 리얼이라는 게임을 해볼게요. 영혼을 깨뜨린 사람이 재현한 거라고 했는데 그게 방금 뭘까요? 설마 차란가? 아니겠죠? 이거 왠지 샌즈 그거 아니에요? 오, 일단 열 시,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영어를 모르겠네요. 영어나 눌러요. 샌즈로 가겠습니다. 새들은 짖어지고 꽃은 피어나고 이런 날은 너 같은 애들은 모르겠어요? 우와! 어, 이거 좋은데요? 이렇게 이거. 오. 가자, 뿅! 오케이. 뼈 맞고 튀기고 바로 튀기고 이렇게 하는 건가 보네요. 오! 어, 이거네. 이제 좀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우와, 진짜 뼈 연타를 날린 것 보세요. 어, 어, 살았다. 살았는데요? 샌드는 역시 갓샌즈야. 어? 아, 이건 랜덤인가 보네요. 오, 위엔 백 전방으로 나가고. 이렇게 써야 돼? 아, 저렇게 나가는 거고요. 어, 어? 어? 오, 이걸 피했어요, 나. 오, 근데 오케이. 아, 이러면서 되는 거네요. 순간이동! 잠금 한 다음에 대시를 눌러 이게 되네요. 그 다음에 가가지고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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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날리기! 무당, 무당! 응. 이! 오케이, 대시 딱 해보고, 그 다음에 그리고, 어? 이거 뭐죠?
오케이. 그 다음에 딱. 오. 샌즈 무다무다 공격이다. 이거 한번 다 피해봐라. 일단 딱 이거 테이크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위협해주고 딱 달려들면서 뼈 공격. 아, 이렇게 뼈 연타를 날리는 거나 이게. 오! 오, 이거다. 이거 샌즈 방어막이잖아. 오, 샌즈 방어막. 그 다음에 바로 일 날려주고 바로 샌즈 방어막 해주고 대시 해주고 바로 뼈 날려주고 그 다음에 대, 대시 차단. 그 다음에 궁극의 스킬 해주고. 아하. 오, 오, 평타도 쓸 수 있네. 우와. 평타 쓴 다음에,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순간이동. 샌즈! 야, 샌즈 겁나 센데? 야, 샌즈 뭐야? 잠깐만. 와, 와, 야, 샌즈 뭐야? 체력 뭐야? 우와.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음, 바로 써주고. 바로 순간이동 해주고.
오케이, 샌즈 영원 장전 해주고 바로 오케이, 얘를 아, 비행. 아, 이기지. 바로 바로 이제 밀 줄 알아. 느려. 오, oh my god. 와, 야, 이거 뭐야? 엄청 센데요? 잠깐만요. 난 쬐깐 잠깐만요. 저 뭐 누르고 싶은데 안 움직여져요. 아, 이거 죽어야 돼. 우와, 근데 샌즈 진짜 세네요. 이 게임 굉장히 재밌으니까 강력 추천드리고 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